자, 돌려. 오, 야! 오케이. 자, 공으로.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면 돼. 오십삼 초, 후가 오십일 초.
기분이 좋아요.
오빠한테 축하 인사 한마디 해줘요.
축하해.
공정한 심사를 맡아주실 우리 심사위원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종 본선에 진출한 총 네 팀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비호체육관 친구들 무대로 모실게요. 이번 경연을 위해서 준비를 얼마나 많이 했나요? 열심히 했어요?
네.
어, 친구들하고 같이 하는 거 재밌었나요?
네.
어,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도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아, 아까 탁 뭐야 머리에 테니스공 찬 친구 맞죠? 어, 지금 좀 멘탈 회복됐나요? 아직 안 됐어요? 어, 경연 전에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멘탈이 많이 <laughs> 나간 것 같아요. 그래도 공연은 잘할 수 있죠? 어, 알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재밌었어요?
모르겠어요.
어, 그냥 다 재밌었죠?
네.
뭔가 유도신문하는 것 같은데 어, 우리 관장님도 많이 도와주셨나요?
네.
우리 친구들이 첫 번째라서 또 긴장도 많이 한 것 같은데 파이팅해요. 비호체육관의 멋진 태권 댄스 만나보겠습니다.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힘차게 찔러 야야 태권! 다리도 높게 쭉쭉 태권도! 힘을 모아 다 함께 우리 모두 태권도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우와! 아이, 수줍어하더니 엄청 잘하네요. 왜 이렇게 잘해요?
연습 많이
야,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우리 심사위원님들이 잘 살펴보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자리로 돌아갈까요? 네, 아주 훌륭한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자, 두 번째 참가팀은 송암 태권도 친구들이에요. 허, 근데 이렇게 태권 댄스 어떠, 어쩌다가 하게 됐어요? 엄마가 시켰어요? 그럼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그럼 관장님이랑 친구들이 좋아서 했나요?
Nope.
그냥 태권도가 즐거워서 했나요? 아, 야, 누나 형이 많이 도와줬어요?
네.
와, 기대 많이 할게요. 또 참가하라 그러면 참가할 거예요? 어, 그 정도로 좋았다? 제일 언니예요. 어, 어때요? 태권 댄스 하면서 동생들 많이 챙겨줬나요?
어, 발차기 하는 거라 동작.
발차기 잠깐만 보여줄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야! 어, 야! 이 학년 친구라서 그런지 거침이 없습니다. 친구들하고 같이 재밌게 잘할 수 있죠?
네. 수원 태권도 화이팅!
두 번째 참가팀입니다. 송암 태권도 팀의 태권 댄스 만나보도록 할게요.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힘차게 찔러 야야 태권! 다리도 높게 쭉쭉 태권도! 힘을 모아 다 함께 우리 모두 태권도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어쩜 이렇게 귀엽게 잘해요. 진짜 심쿵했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야, 우리 두 팀 모두 태권도 동작을 또 절묘하게 또 댄싱 안에 잘 표현했다라는 심사평을 해주셨습니다. 자, 한체대 중앙 태권도 친구들 모셨습니다.
이번에 태권댄싱 하면서 더 친해졌나요?
네.
네, 태권댄싱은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된 거예요?
관장님이 해보라고요.
뭐 특별히 관장님이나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하지만 다 좋아하죠?
네.
우리 관장님도 많이 도와주셨나요?
네.
어떤 부분 도와주셨죠?
어려운 부분이요.
야, 그럼 친구에게 태권도란?
음, <laughs> 모르겠어요.
아, 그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오나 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멋진 공연 보여줘야 돼요. 자신 있나요? 네, 자 그럼 세 번째 무대입니다. 한체대 중앙태권도의 태권댄스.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힘차게 찔러 얍얍 태권! 다리도 높게 쭉쭉 태권도! 힘을 모아 다 함께 우리 모두 태권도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이야! 아니 절도 있는 군무와 마지막 인사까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어쩜 이렇게 잘해? 우리 친구가 한 바퀴 돌았죠? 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어요? 셋! 야, 멋있다. 누가 잘한다고요?
호진이 형이요.
어? 하나 둘 셋. 오, 야! 아, 우리 친구들 고생 많았어요. 너무 잘한다. 마지막 팀의 무대입니다. 우리 호림 태권도 팀 무대로 모셔볼게요. 머리에 손수건도 예쁘게 맸네. 컨셉인가요? 이번 태권댄스 준비하면서 혹시 어려운 점 없었나요?
어, 동생들이랑 친구랑 같이 맞추는 거 힘들었어요.
완벽한 무대를 위해서 서로 맞추다 보니까 좀 힘들었다?
네.
어, 같이 해준 우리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같이 연습해줘서 고마워.
아까 바깥에서 엄청 깨방정 깨방정이던데 <laughs> 우리 언니들이랑 하는 거 힘들지 않았어요?
음, 언니들이랑 같이 함께 할 때 재밌고 좋았어요.
어, 감동받았나요?
<laughs> 네.
<laughs> 네, 억지 감동 아니고요. 서로 의지하면서 잘했나요?
네.
진짜? 모든 순간이?
네.
야, 혹시 품새 동작 같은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육 장, 육 장 좋다. 육 장. 시작! 야! 오, 자세 봐봐. 어, 너무 잘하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잘해요. 자, 마지막 무대예요. 우리 호림 태권도 팀. 야, 자, 이 기세를 몰아서 멋진 무대 부탁드릴게요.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야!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힘차게 찔러 야야 태권! 다리도 높게 쭉쭉 태권도! 힘을 모아 다 함께 우리 모두 태권도! 태권 파워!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예! 팝팝팝팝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태권 히어로 슈퍼잭. 야! 팝팝팝팝 파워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 태권 파워! 우리는 슈퍼잭.
뭐야, 수줍어하더니만 엄청 잘했네. 마지막에 다리 들어올리는 거 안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어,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유연, 유연성. 야, 뭔가 이대로 무대 내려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본인들 끼가 많잖아요. 야, <laughs> 뭐야 이거? 이 넘치는 끼 뭐야? 우! One, two, one, two, one, two. 제일 신났는데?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친구들의 무대까지 살펴봤습니다. 안녕. 오늘 심사를 하신 게 너무너무 뿌듯하다라는 멋진 말씀 해주셨습니다. 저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자, 네 팀 모두 정말 잘했지만 또 어떤 팀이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결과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고요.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동안 어, 특별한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멋진 축하 공연을 보는 동안 심사가 끝났다고 합니다. 태극, 금강, 고려, 태백 총 네 개의 부문의 시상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말아야 할 게 절대로 순위를 매겼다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여러분들 모두 모두 너무 훌륭하게 잘했다라는 말씀 꼭 전해드립니다. 네, 첫 시상은 제가 직접 할 거예요. 저한테 직접 받으면 기분 좋을 것 같나요? 자, 태극은 비호체육관 친구들입니다. 박수! 와, 박수! 설치되면 열심히 같이 운동할 생각이 있나요? 네. 차렷 경례! 어... 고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팀은 송암 태권도 친구들입니다. 고려 송암 태권도 친구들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와, 아, 잘했다 잘했다. 과연 어떤 팀이 태백상을 수상하게 될지 발표를 하도록 할 건데요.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한체대 중앙태권도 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자동으로 우리 호림 태권도 친구들은 금강상을 수상하게 됐어요. 야, 축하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네. 태백상 스피닝 자전거. 야, 자, 앞에 보고 사진 한 장 찍을까요? 하나, 둘, 셋. 아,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야, 우리 친구들도 상체 턱걸이 운동기구 받았어요. 운동 열심히 할 건가요?
네.
어. 하나, 둘, 셋. 와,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 태권히어로 슈퍼잭과 함께하는 이공이일 태권댄싱 경연대회 우리 참여해준 모든 팀 친구들 정말 너무 멋있었고 고생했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태권도를 사랑하는 마음, 정말 따뜻한 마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추억으로 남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참여해봤는데 어땠어요?
뿌듯하고 도티도 만나고 여러 가지 좋은 경험을 해서 기뻐요.
뿌듯하고 가슴이 출렁출렁 거렸어요.
행복하고 기, 그, 도티를 만나서 기뻐요.
정말 재밌었고 선물도 많이 받아가지고
어, 되게 즐겁고 재미있었어요.
즐겁게 활동하면서 금강상도 받게 되니까 너무 기분이 뿌듯하고 좋아요.
여기 나와 보니까 재밌고 어, 도티 사인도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사진도 찍고 그리고 태권도 그런 것도 배워서 좋았어요.
재밌어서 다음에 또 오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겨요.
음, 많이 재밌었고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어, 대회하기 전에는 열심히 연습해서 잘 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 하- 대회로 나가니까 좀 뿌듯한 마음이 들었어요.
재밌었어요.
태권댄싱 화이팅!
태권댄싱 화이팅! 태권댄싱 화이팅!